우리 현명 씨에게 제가 기회를.
응? 어, 일단 뭐가 나와야 좋은 거죠?
저희가 유리하려면 아무래도 제가 많이 네.
예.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고 전 약간 지나 세컨 뭐.
네.
아, 아, 뭐 이렇게 궁금해하세요?
아, 궁금해요.
예, 예. 오!
아, 지인이 첫 홀은 제가 플레이합니다.
지니. 첫 홀은 또 우리 언니가, 지니 언니가
아직 몸을 못 풀어가지고.
미녀 엠씨티 중에서 미녀를 맡고 있고 스윙을 맡고 있습니다. 실력을 맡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기선제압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 볼까요?
예, 예. 예, 예.
그러지 마세요.
어디서 나는 소리죠?
입에서 나는 소리. <laughs>
기선제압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역시 멋있어요.
지금 파포 홀이고요. 살짝 내리막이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멀리 한번 보내볼게요.
그러니까요.
역시 멋있어요.
Good shot.
오호.
거리 봐, 거리 봐, 거리 봐. 이, 이러시면 곤란한데.
오, 일단, 예. 보통이 아닙니다.
<laughs> 까불면 다친다 뭐 이런.
찡이.
네.
클럽이 또 주인 따라가잖아요.
네.
어, 약간 컨셉 비슷해요. 센 언니. 이야. 많이, 많이 나가시는데요?
감사합니다.
역시 찡은 달라. 아, 역시 세.
지금 구십일 미터에 내리막 일 미터, 구십 미터 남았거든요.
미터.
Good shot.
참 골프가 맘처럼 안 돼요. 아, 네, 조금, 네, 조금 짧게 쳤습니다.
너무 붙인 거 아니에요?
신영 언니가 만만치 않은 게 지금 버디 펫, 네, 버디 펫이에요.
네. 설마 버디.
이게 첫 홀부터 버디 펫을.
예.
지금 육 점 칠 미터인데 살짝 내리막 있어요.
어.
지금 육 미터 정도를 똑바로 쳐야 되는 상황.
음.
왠지 버디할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아, 네, 살짝.
열렸어.
아.
나이스, 네, 나이스 파. 파도 잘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버디인가요? 우리 팀이?
네, 하-, 해볼게요, 제가.
아이, 언니는.
네.
아이.
똑바로가 세상 제일 어렵다는.
세상 잘 어렵다는 걸 또 눈 감고 치시는 분이기 때문에.
해내시는 거죠?
네. 오이야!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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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